마지막 포인트, 자유함 가운데 성숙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자유는요, 비움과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무언가를 비워야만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죄를 비우는 것, 여전히 나를 다스리고 있는 것들을 비우는 것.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만 보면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여기 많이 계시죠? 손주들 가끔 보시죠? 예. 그러니까 하, 손주하고 싸우는 할머니 할아버지는 제가 많이 못 봤어요. 예. 애들하고 싸우는 엄마 아빠는 많이 봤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들하고는 많이 안 싸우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비웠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을 해도 성숙하게 사랑을 하는 거죠. 우리를 비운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과 상관이 없는 것, 그리고 말씀과 연결되지 않았던 것들을 과감하게 비우는 것이겠죠. 그때 우리는 온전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선택이 없으면 자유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로봇으로 프로그램 만들어가지고 강제로 예배드리는 거 원치 않으세요. 존 칼빈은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뭐가 자유냐면 해야 할 것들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 이게 성숙한 자유라는 거예요. 이것을 실천 지향적 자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믿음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면 그 자유를 가지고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여러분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유, 안 나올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실천적으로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순종할 수 있는 부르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자유가 있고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선택하고 사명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성숙한 자유라는 거예요. 그게 자유의 절정이라는 거예요. 일도 마찬가지죠. 자원봉사도 마찬가지죠. 섬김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문제 가운데, 병, 질병 가운데 계실 때 여러분들에게 자유가 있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선택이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하는가? 그 자유 가운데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어떤 생각을 품을 수 있을까? 자유라는 거예요. 감사와 신뢰를 선택할 수 있는 그것이 성숙의 자유라는 것이죠. 오히려 미성숙한 자들에게는 선택이 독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전히 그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신부로 부르셨어요. 정말로 사랑의 그 결혼관계는 뭡니까? 자기 와이프가 자유가 있을 때예요. 로봇으로 만들어가지고 자유가 없고 묶어놔가지고 평생 노예처럼 사랑하면서 나만 바라보고 나만 사랑하고 있어. 그러면 그게 사랑입니까? 아니에요. 자유가 아니잖아요. 진정한 사랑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로봇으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자유를 주시고 우리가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걸 제일 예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뻐 뛰시는 거예요. 예쁘고 아름답게 바라보시는 예수님. 망가진 인생도 회복시키시면서 예쁘다, 멋있다 라고 하시는 예수님. 그때 우리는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섬기게 돼요.